Got me feeling for it, my skin tight dress. I know what I want, what I want. Your hands, my face, your lips, my face. I don't wanna waste you. My hands, your back, your lips, my neck. I just wanna taste you.
Hi!
Baby, I don't want you talking to me. Just talk to
좀 다 더 들어오실 때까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5시부터 윤하의 크리스마스 콘서트 RE의 티켓팅이 시작이 되는데 함께 하려고요. <laughs> 잠깐 더 들어오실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댄스 타임!
If you want me, talk to my body. If you want me, talk to my body.
머리 검정색이에요. 에메랄드 블랙으로 직접 염색했는데 약간 초록빛 돌아요?
If you want me, talk to my body. Skin so dancing like I don't ask for it.
어디서 예매가 가능한가요? 예스24, 인터파크.
If you can handle it, sipping my gin.
아닌가? 인터파크 단독이야?
Got you feeling
<laughs> 다 될걸요? 저는 인터파크에서 해요.
give it up, your hands, my face, your lips, my face.
인터파크.
I don't wanna
팬클럽 선예매가, 너무 커. 팬클럽 선예매가 며칠 전에 있었고, 오늘은 일반 예매가 풀린 날입니다. 인터파크 단독입니다. 네. 인터파크 단독. 5시부터 티켓팅이 시작이 되는데, 저도 <laughs> 좀 티켓을 사두려고. <laughs> 제가 약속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좀 같이 티켓팅에 참여할까 합니다. 티켓팅 잘 하셨어요? 선예매 하신 분들 잘 하셨어요? 지금 페이스북 라이브도 동시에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박상호님이 페이스북에서 어려지셨어 하셨어요. 하! <laughs> 요즘 좀 기운이 좋습니다. Can you come to Taiwan to have a concert? 그러게요. 해외에서도 하고 싶은데 3구역 10열 앞에서 두 번째 자리 갑니다. 그래요. 예매 성공하셨어요? 지금 좀 그래도 들어오셨죠? 자, 시간이 약간 애매해서 학교에 계신 분들도 있고 직장에 계신 분들도 계셔가지고 티켓팅을 진행하고 라이브를 진행하기에 다들 참여하실 수 없는 시간일 수는 있지만 하여튼간 <laughs> 있는 사람들끼리라도 재밌게 한번 해봅시다. 자, 짠. 아, 지금 나오고 있는 음악 좀 정신없으시죠? 제가 좋아하는 곡이라서 틀어봤어요. 자, 뭘 들으면서 얘기를 할까? 뭐 그래도 음악을 틀어놓을까? 이제 10분도 안 남았어요. 자, 4구역이지롱. 4구역 하셨어요? 아, 이 구역을 좀 볼까? 어떻게 돼 있는지? 사실 저희는 무대 배치만 가지고 거의 얘기를 하니까 좌석 배치도를 <laughs> 어디가 어떤 구역인지 잘 모르긴 해요. 저 같은 경우에. 4구역, 4구역 완전 앞자리인데? 4구역, 1구역, 2구역, 3구역. 아, 이렇게 돼 있구나. 1, 1, 3, 4, 5, 6, 7, 8, 9, 10. 그치, 그치. 돌출이고요. A석이 여기고, S석이 여기고. 선예매가, VIP 좌석 얼마나 남았냐고요, 김상우님? 아직 안 여쭤봤는데. <laughs> 제가 그걸 막 실시간으로 어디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다음 회의 시간까지는 <laughs> 알 수 없어요. 9구역 있는데, 9구역 했는데 많이 뭔가요? 하셨어요. 9구역이요? 9구역 가까운데요? 돌출도 있고 하니 9구역은 가까운데요? R석이네요. 네. 뭐 가까이 있을 것 같아요. 선예매에서 3, 4구역 쪽 이선자 5번 몸. 3, 4구역, 3, 4구역이 좀 치열했을 것 같아요. 전좌석 의자가 있다는 게 true? 최종민님 물어보셨는데 전좌석, 네, 스탠딩석은 이번에 없고요. 스탠딩 하시면 너무 힘들잖아요. 우리 이제 같이 나이를 먹고 있는 와중에, 그쵸? 네. 명훈 오빠 안녕하세요. 울랄라 명훈 오빠 들어오셨네. Hi! <laughs> 저 콘서트예요. 크리스마스에 놀러오세요. 그래서 네. 괜찮습니다. 아까 9구역 말씀하셨죠? 그리고 다 의자예요. 다 의자. 스탠딩이 좋다고 하셨는데, 근데 뭐 의자가 있어도 일어나시면 되니까. 우리 거의 그 의자는 짐 두는 곳 같은 <laughs> 느낌인 거죠. 아, 안녕하세요. Hi hi. 지금 여기 어디냐고요? 제 작업실입니다. 제 집에 있는 작업실이에요. 약간 좀 정리를 안 해서 어수선하긴 한데요. 크리스마스 이래서 못 가요, 호용님? 아, 못 오시는 분들도 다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기 위해서 못 오는 거니까 다 이해합니다. 네.
의자면 돌출 때 어떻게 보나요? 앞쪽인데. 그런가? 다 의자일 텐데? 네, 아무튼, 네, 제가 잘 체크를 해서 다음에도 또 더 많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3, 4구역 그럼 꽉 찼나요? 일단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56분이에요. 자, 저는 인터파크에 지금 접속을 해서 티켓 오픈을 기다리고 있어요. 좋아. RE. RE. 그 콘서트 지금 타이틀인데, 그 많은 태그는 정말 콘서트만을 위한 걸까요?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나? 21석 추천? 선예매로 그래도 앞자리는 거의 나갔겠죠? 홀릭스 팬클럽에 가입하신 분들에 한해서 선예매를 풀었었거든요. 얍얍. 네. <laughs> 뭐야, 재영니씨님 앨범 나오겠죠, 뭐. 이거 뭐야. 전혀 놀람이 없네? 몰라, 몰라. 아, 저도 전국 투어 너무 하고 싶은데, 이번 공연 잘 마치고 전국 투어 갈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선예매로 앞자리 끝났다고요? 아이, 참, 궁금하네. 58분이에요, 58분. 자, 새로 고침을 계속해야지. 전석 지정좌석입니다. 네, 전석 지정좌석이래요. 스탠딩이 아니래요. 1인 4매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공연 당일은 티켓 환불이 되지 않는데요. 공식 예매처가 아닌 다른 경로를 통해 구매 또는 취득하신 티켓으로 발생한 문제에 대해 제작사와 예매처 모두 책임지지 않습니다. 2시간 전부터 운영됩니다. 오키도키. <laughs> 자, 남 콘서트처럼 읽는 것 같음. <laughs> 아니, 제 콘서트 맞긴 한데, 제가 이런 걸 하나씩 글씨를 다 쓰진 않으니까. <laughs> 미리 보기는 했지만, 새삼스럽게 다시 한번 읽어봤어요. 티켓팅 하는 입장에서. 59분이다! 준비됐어요? 전 지금 새로 고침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잘 될 것인가? 제발!
준비! 59분. 좀 떨리는데? 아직 안 됐어. 잠깐만! 25일! 회차! 난 R석, R석이요. 예매 떴다! R석, 다음 단계. 뭐야, 자리가 이렇게 없어! 자, 8구역으로 할까? 아이, 이선자입니다. 잠깐만. 지금, 3, 4, 99구역은 아예 없고요. 5구역, 여기도 금방, 왜 이렇게 다들 클릭 빠른 거야? 잠깐만. 8구역에, 이렇게. <laughs> 저는 소질이 없나봐요. 잠깐만. 좀 뒷자리를 해야 좀 승산이 있나? R석은, 손 땀이 나네. 그래도 좀 앞자리로 예매를 해주고 싶은데, 아니지. 이렇게 해갖고 될 일이 아니지. 이미 선택한 좌석입니다! 맨 뒤? <laughs> 제가 이걸 왜 방송으로 한다고 했죠? 너무 나약해 보이는 내 자신. 8구역. 아, 진짜 8구역도 엄청 치열하네요. 아니, 내 공연이라 티켓 잘 나가는 거 고마워. 오, 됐다! 좋아. 저는 4매를 선택하였습니다. 현장 수령, 현장 수령, 해성.
너무, 너무 조용하죠? 저는 결제 튕기는 거 아닌가요? 그런 얘기를 할 거예요? 잠깐만. 8구역을 잡았어요, 일단. 제가 한 번에 두 개를 잘 못하겠어요, 요새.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네네. 분석을 했고, 무통장 입금으로 해야지 안 튕기는 거죠? 그쵸? 아, 카드로 하고 싶긴 한데 괜히 튕길까봐 겁나는데. 그쵸? 은행에 따라 밤 11시 30분 이후로는 온라인 입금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어떡하지? 신용카드? 통장 입금으로 일단 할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저는 8구역을 잡았습니다. 8구역에 4연석을 잡았어요. 하! <laughs> 아, 제가 이거를 지금 왜 티켓팅을 하고 있었냐면요. 예전에 혹시 언제였지요? 썸데이 페스티벌 때 제가 선물 두 분께 드린다는 얘기 했었던 적 있죠? 그래서 사진이나 영상 올려주시면 제가 두 분께 선물을 드리겠다라고 그때 앞전에 헤이즈 씨가 막 사인 CD 나눠드리고 해서 <laughs> 제가 선물을 또 드리겠다라고 했는데, 바로 지금 제가 티켓팅을 한 이 크리스마스 콘서트 1인 2매씩 해가지고 두 분께 선물을 보내드릴 거예요. 당첨된 아이디는 제가 공지를 드릴 거고, 그분께서 저에게 DM을 보내주시면 제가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분들 표 구하셨다에 한 표라고요? 아니야! 나도 지금 잘 구했어요! 8구역이에요, 지금. 8구역 괜찮은 자리예요. 이미 표 사신 걸까요? 아, 안 사셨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랬을까?
하여튼 이걸 선물로 네 드리려고 했습니다. 네, 제가 아이디를 막 메모를 해놓고 컬렉션에 저장을 해놔가지고 다시 그분들 봐야 어떤 분께 드리려고 제가 결정을 했었는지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아이디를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아무튼 네, 제 선물 <laughs> 다 구했다고요? 그분들은 9구역을 구했다. 그분들이랑 친해요? 누구신 줄 알고? 제가 아직 당첨자 고지를 안 했는데요? 진짜요? 헐. 그래요? 아, 이미 다 손님 했다. 그래요? 내 마음인데. 난 지금 예매했는데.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예매를 하였고, 8구역의 자리를. 그리고, 얍, 얍. 네. 아, 진짜 다 선예매 하셨다고. 나 그럼 뭐 한 건데. 나 아직 당첨자 고지를 안 했잖아요. <laughs> 정말 있어보란 말이에요. 본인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어? <laughs> 아니, 뭐, 이렇게 구매를 하셔서 콘서트에 오신다고 하면 DM을 통해서 얘기를 나눈 후에, 그럼 제가 또 다른 선물을 준비해서 드릴게요. 그럼 되죠? 네. 제가 또 드릴 수 있는 분들 다시 이벤트에서 또 드리면 되는 거고, 그쵸? 저는 볼 수가 없어요. 제 공연이라서 <laughs> 4장이나 예매를 했는데 저는 제 공연을 볼 수가 없으니까, 네. 어떻게 해서든 뭐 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지인들도 뭐, 네. <laughs> 그래요. <laughs> 아! 아무튼 티켓팅은 저는 이렇게 성공을 했는데 얼마나 나가고 있는지 좀 궁금하네요. 좀 다시 볼까? 윤하 콘서트 얼마나 나가고 있니? 응? 응? 다시. 윤하 크리스마스 콘서트 RE 회차를 선택해주세요. 오, 지금 거의 다 빠졌네요. 앞자리는, 뒷자리는 조금 남았어요. 지금 한 1000석 정도가 남아있는데, 전체 아마 4000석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도 굉장히 빨리 나가고 있네요.
뒷자리, 그쵸, 이게, 아, 그래도 계단식으로 돼 있으니까 좀 뒷자리도 잘 보이겠다. 계단석이니까. 34710 매진아님 하셨어요. 뒷자리 좀 멀긴 합니다. 그쵸. 공개? <laughs> 크리스마스 콘서트 때 뭐 듣고 싶어요? 캐롤 뭐 부를까요? 아, 이동현님, 어디서 공연하는 건가요? 크리스마스 전일에 하나요? 하셨는데, 12월 25일 성탄절날 코엑스 C홀에서 6시부터, 몇 시 맞지? 6시부터, 네, 공연이 열립니다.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십시오. 재밌을 거예요. 안표 조심하시라고. 그래요. 안표 조심하시고요. 28회 기념 콘서트 같은데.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락 버전으로? 촬영은 당연히 안 되겠죠? 하셨는데 촬영은, 네, 안 되십니다. 아, 근데 평소에 축제나, 다른 이벤트들이 있을 때는 저는 찍어주셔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직접 또 찾아보기도 <laughs> 하고 그러니까. 네, 평소에는 저는 직캠에 대해서는 예쁘게 찍어주시면 좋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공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저희가 의도한 연출들이 좀 빛에 의해서 방해될 수도 있고 또 주변 분들에게 약간 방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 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촬영은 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진 촬영 시간을 제가 따로 드리는 걸로 약속을 드릴게요. 아시죠? 그러니까 카메라는 꺼내지 말기. 알았죠? 11구역도 잘 보이나요? 하셨는데 11구역 잘 보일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예매한 8구역하고 동일한 선상에 있는 구역이라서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아니, 캐롤 뭐 듣고 싶냐니까? 제 노래 말고. 캐롤, 캐롤. Cassandra No New Album? Well. <laughs> 아니, 그니까 Viva la Vida 말고. 그러니까 캐롤, 캐롤. 캐롤, 캐롤 중에 뭐 불렀으면 좋겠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죠. 루돌프 사슴코는, 어떤 노래들을 듣고 싶은지 다음번에는 라이브 하면서 여러분들의 얘기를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하튼 지금 공연 <laughs> 캐롤 잘 모른다고요? <laughs> 겨울왕국의 Snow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아, 좋아 좋아. Santa Tell Me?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릴까 말까. 아, 왜 이렇게 자꾸 타치는 이제 작년 콘서트, 여름 콘서트에 다 끝난 거 아니었어요? 그때 탓폭도들을 지금 다 잠재운 거라고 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솔로가 많을까요? 커플이 많을까요? 커플이 좀 평소에 비해서는 많긴 하겠지만 그래도 여느 때처럼 솔로가 더 많지 않을까요? <laughs> 여느 때처럼이라고 해서 미안해요. <laughs> 여러분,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日本には来てくれませんか。近々行けるといいですね。 겨울은 Let It Go. 그래. 저도 한번 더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조금 생각을 해주시고, 제 목소리로 어떤 캐롤을 듣고 싶은지, 그렇게 막 엄청 크리스마스만을 위한 그런 공연이 아닐 수는 있지만, 네. 그런 공연들은 너무 많으니까. 그래도 약간 우리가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곡들은 좀 있어야겠죠? 그쵸? 좋아, 좋아. 자, <laughs> 오늘 피케팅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 예매한 티켓을 드릴 두 분은 따로 DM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예매를 하셨다면 또 다른 선물로 제가 대체를 해드리도록 하고 또 공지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시죠? <laughs> 저는 이제 또 다시 일을 하러 가야 할 것 같아요. 우리 크리스마스 콘서트에서 만나는 건 일단 확정이니까 가장 가까운 시일 내에 만날 수 있는, 네, 결정된 날이니까 우리 일단 그날 보도록 해요. 12월 25일 코엑스 C홀에서 6시부터 네, 제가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그날 우리 만나도록 해요. 아셨죠? 아셨죠? 오케이. 저는 이제 일하러 가야 돼요. 응. 안녕. <laughs> 또 만나요. 바이바이. 뭐부터 끌까? 바이바이.